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소주방송 시간입니다. 자, 지수가 16포인트, 코스피가 16포인트죠. 여전히 이제 2500을 지키고 있고요. 코스닥은 4.8포인트 상승을 해서 815포인트입니다. 자, 외국인들의 매도가 조금씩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지수 크게 밀리지는 않고요. 기관들의 매수는 지금 프로그램 부분의 금융투자 쪽만 지금 현재 2642억 매수가 늘어나고 있죠. 여타 뭐 연기금은 결국은 마이너스로 돌아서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오늘 보험하고 투신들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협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수 부분은 어쨌든 뭐 지금 16, 7포인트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러나 이제 종목 부분에서는 오늘 특이하게 확 치고 나가는 이제 관련 부분에서는 아침에는 이제 2차전지 쪽이 나가다가 좀 다 꼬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죠? 여전히 힘든가 봐요, 2차전지 쪽은요. 반면 이제 로봇이 레인보우 로보스틱이 그냥 확 나가면서 로봇 쪽이 좀 이제 매기를 끌어가고 있고, 그리고 바이오 쪽 부분에서는 뭐 최근에 신라젠이 이틀 연속 급등을 가져가고 있죠. 신라젠. 그리고 이제 그 부분 말고는 뭐 어쨌든 SC 제형 플랫폼에 알테오젠이 끌면서 기술 수출, 그죠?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레고 이런 쪽이 좀 좋은 흐름을 가져갑니다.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이제 SPSP, 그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HPSP, 그러니까 이제 이쪽 AI 쪽이죠. 오늘 뭐 한미반도체도 좀 괜찮고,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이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일부 개별 자동차 쪽에서는 덕양산업이 좋은데 성우 하이텍 이것도 바닥가에서 뭐 조금 꿈틀거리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오늘도 열심히 지금 삼성에서, 그죠? 누르고는 있네요. 삼성 장하다 삼성. 그죠? 잘 눌러봐라. 물량 많으면 이제 그렇게도 말을 하죠. 자, 지금 이제 지수를 한번 살짝 보면, 지수를 야, 여러분 이렇게 보면 멋있지. 이렇게, 그죠? 야, 이제 전고점 81,100원인데 이번 주에 확 뚫었으면 좋겠네요. 알테오젠. 자, 지수 부분에서는 오늘 어우 결국 양봉을 촥 내는 모습이에요. 그죠? 양봉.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가 뭐 거기 탄력적이든 또 주가가 하락을 하든 양봉 자체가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앞으로 시장 자체 현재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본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21일평 이제 쭉 올라가고 있고 양봉을 내는 3일 양봉 내고 이제 오늘 양봉을 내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강하지 못한 부분에서는 이제 결국은 지금 뭐 외국인들이 그 삼성전자를 지금 외국인들이 3일 연속 지금 팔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그죠?
지금 오늘 그나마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 부분이 좀 강하게 들어와서 주가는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 약간 마이너스, 하이닉스는 소폭 사고 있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 자, 그래서 이제 005930 삼성전자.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삼성전자가 20일 FM이죠. 20일에서 지지되고 오늘 양봉 내고 거래 늘고. 그럼 삼성전자 중요한 거는 이 73,600원을 삼성전자가 어쨌든 돌파를 하면 한 단계 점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뭐 어제 그제 지금 3일 연속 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매도를 하는데, 외국인들이 고점 돌파를 바로 안 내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근데 어쨌든 오늘 모습은 환상이다. 20일을 지킨다. 저번 고점이다. 그죠? 그러면 전고점, 그러니까 20일을 지킨다는 것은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20일을 지킨다는 것은. 아시겠죠? 언제든지 그 뭐 타이밍이 언제 될지 모르겠으나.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005, 000, 하이닉스는 이제 어제 삼성전자처럼 20일 입행에서 양봉을 냈으니까 오늘 뭐 소폭, 그러니까 시초가를 조금 높게 시작을 해서 봉 자체가 음봉이긴 해서, 그러니까 음봉이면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죠? 하이닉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뭐 2차 전지 쪽은 다 뭐 고점이 밀리니까 바닥에 있는 거 자꾸 봐봐야, 그죠? 학교도 한번 볼게요. 또 안 보면은 서로 섭섭한 사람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포스코 퓨처 그냥 바닥이라 보시면 돼요. 바닥. 그죠? 지금 이제 올 7월 말에 고점 상투 쳤으니까 이제 벌써 8월, 9월, 10월, 11월 4개월 지금 이제 하락 조정을 받고 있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도 그죠? 7월 말에 150만원, 39,000원 상투 치고 4개월째 지금 벅벅. 그래서 이쪽은 뭐 더 이상 제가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바닥은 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주목하고 있는 카카오 그죠? 카카오도 제가 여러분들 4만원 요 밑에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 내년에는 이제 이쪽이 좀 좋지 않을까요? 제가 뭐 힘주어서 여러분 보고 이렇게 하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그죠? 그냥 좋아 보이네요. 그죠? 좋아 보여요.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게 많이 올랐지만 엄청나게 빠졌잖아요. 그죠? 엄청나게. 그래서 카카오는 여러분들 시간 많으신 분들, 급하신 분들 이런 거 사면 안 되고요. 시간이 나는 시간이 널널해요. 나는 뭐 내년까지 시간 많아요. 그런 분들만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뭐 그렇게 없어, 지금. 그죠? 오늘 삼성 전기가 강한데, 009150. 전기가 오늘 뿔뚝 하면 세우네, 그죠? 전기가. 전기는 이제 뿔뚝 세우잖아요. 그럼 15만 넘어가잖아요. 그럼 툭 패야 돼요. 아시겠죠? 단기성으로. 저번에 한번 실제 안 타고 이제 꾹 급락하고 이제 최근에. 그래서 오늘 좀 강한 흐름인데, 그죠? 이거는 15만원 정도 넘어가면 그냥 매도, 또 밑에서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실 분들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만 드려요. 그리고 뭐 이쪽에는 그렇게 볼 게 없어. 그죠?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에도 좀 뭐 아직까지는 조금 섣부르긴 한데, 이런 것들도 관심거리 한번 놓고 보시고. 그리고 뭐 이제 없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자, 셀트리온. 자, 오늘, 자, 셀트도 지금 20일에서 이제 딱 세우는 거야. 이틀 급락 만들고, 오늘도 열심히 지금 삼성증권에서, 그죠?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주가가 어쨌든 지난주부터 해서 하락시켰던 부분에 이제 이틀 연속 어제하고 금요일에 하락시켰는데, 그 수급의 주체가 바로 삼성이었죠. 그죠? 지난주부터 해서. 그리고 이제 외국계 친구 하나 데리고 온 게 UBS. UBS 같은 경우는 뭐 셀트 팔고 반대로 저쪽에 헬스케어 샀으니까 나는 한 주라도 셀트를 뺏기기 싫다. 그래도 도와줘 해서 도와준 놈들이 UBS다. 오늘도 삼성이 열심히, 그죠? 몸으로 때우고 있다. 이제 뭐 본색을 드러내는 것 같아. 그죠? 자, 셀트는 어제 오르고 내리고 떠나가지고 시간이 많은 분들, 엄청나게 많은 분들, 근데 또 큰 돈을 벌고 싶은 분들, 그죠? 빨리빨리 벌 분들 요구하지 말고, 빨리빨리 한 분들은, 그죠? 뭐 급등지 이런 거 가서 단기 매매 하시고, 그건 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셀트리온은 어쨌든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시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왔고, 반도체 소부장 부분에서는 오늘 한미반도체가, 그래도 지금 한미반도체가 제일, 그죠? 한미반도체가 제일 그래도 안정적이죠. 왜? 시장이 등락을 하는데 빠지진 않잖아. 그쵸? 그리고 이제 오늘 주성엔지니어링 22에서 FM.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쨌든 반도체는 이제 AI 쪽이니까 HPSP. 그죠? 이거는 이제 약간 돌파를 해버리잖아요. 어제 누르고 오늘도, 그죠? 그냥 근데 신고내잖아요. 신고. HPSP. 반도체 소부장 부분에서 이런 종목 이제 어쨌든 AI 쪽 부분이 성장이 있는 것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쪽 반도체 여기까지 땡. 그러면 이제 뭐가 있어요? 자, SC 제형의 플랫폼 알테오젠.
알테오젠. 예, 영문을 지켰구나. 자, 알테오젠. 이야, 멋있죠? 이제 지금 제가 이걸 매수하라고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제가 바보입니까? 오늘 같은 날 매수하라고 그러게. 난 그동안 뭐 빠져도 못 사는데 그냥 이제 구경만 하시고 하실 분들은, 그죠? 그냥 강력 보유 말씀을 드려요. 알테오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오늘 레고캠도, 그러니까 이쪽에 오늘 이제 바이오 쪽에서는 물론 신라젠이 이제 뭐, 이제 어제 오늘 뭐, 그러니까 사실은 뭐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것은 이제 뭐냐 하면, 요즘 보면은 이제 이쪽 꿈틀꿈틀 제가 했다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죠? 바이오 쪽이, 헬릭스미스라든지 또 뭐 신라젠이라든지 제넥신 이런 쪽에 한 번씩 꿈틀꿈틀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뭐 그냥 이제 언급은 없었으니까요. 그냥 그렇다 이렇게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 그죠? 신라젠, 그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 기술 수출 부분에서 이제 레고캠 바이오. 자, 레고. 뭐야? 하여튼, 그죠? 레고캠. 자, 레고캠 바이오. 자, 레고캠 바이오도 최근에 지금 이제 고점을 살짝 돌파를 하고 조정을 받았는데, 그죠? 레고캠 바이오는 뭐야? 기술 수출, ADC 기술, 기술 수출주, 알테, 레고. 그 다음 이제 ABL은 조금 약하긴 해요. ABL 바이오, 그죠? 이런 쪽도 지금 뭐 안정가 ABL 바이오 같은 이제, 요거는 2만원 돌파를 하고 나면 그때 2만 1,000원 정도 돌파하면 좀 탄력적이지 않을까. 그 문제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그죠? 준비 운동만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준비 운동만. 그리고 이제 로봇에서는 오늘 뭐 레인보우. 어우, 오늘 장대 한번 불뚝 한번 세우네, 그죠? 레인보우. 그러면 그쪽에 이제 반열, 어제 미국 시장에서 이제 로봇주가 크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내 로봇 종목들은 그죠? 강한 흐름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에브리봇, 아, 이쪽에 누구죠? 티로보틱스. 이런 데도 그죠? 바닥에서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이쪽은 이제 대장들, 그러니까 업종의 대표주들만 좀 강하게 오르는 그런 모습이에요. 바이오 쪽도 약간 그런 게 있고, 그죠? 그리고는 이제 뭐 이쪽에 그렇게 크게, 그죠? 확산할 필요는 없어요. 확산할 필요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개별 부분에서는 지금 뭐 그런 관심 부분에서, 그죠? 자, 이제 요거 좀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뭐죠? 요게, 컴투스 홀딩스.
자, 이것도 어제 이제 오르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0일에 올라오고 있는데, 금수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3만 뭐 2,500원을 깨면은 그때는 뭐, 그죠? 근데 모습은 조금 안정을 찾아놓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금수홀딩스. 그리고 성우하이텍 이런 것들도 바닥거래 있죠. 지금 바닥거래 성우하이텍, 그죠? 최근에 이제 이쪽 그 자동차 부품주가 워낙 낙폭이 심했으니까. 그러니까 성우하이텍 이런 것들은 이제 바닥에서 이런 것들 좀 사놓고 예를 들어서 뭐 시장 크게 나쁘지 않으면 한 뭐 1, 2주 정도 가지고 계시면, 그죠? 한 15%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안전하게. 그렇죠? 그리고는 뭐 그렇게 공격적으로 할 만한 게 있을까요? 그 정도 수준에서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뭐 종목을 바꾸고 바꾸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그 페이스에서 조정받으면은 좀 기다리고 올라가면, 그죠? 또 좀 늘리고 하는 이런 전략만 지금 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이제 간간히 개별 종목들 뭐 세시스가 됐던 전진바이오 이런 종목들, 전진바이오, 그죠? 또 S전선아시아, 응? S전선아시아, 전진바이오 이런 종목들 이제 간간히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중심을 잘 잡고 여러분들 하시면요. 그러니까 종목을 확산시키려고 그러지 마시고 종목을 집중을 하세요. 집중을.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강조드리는 종목들, 특히 이제 우리 셀트리온 VVIP 클럽 같은 경우는 제가 종목 안 늘리잖아. 그죠? 따라만 오시면 돼요. 그렇게 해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뭐 또 한 3, 40%, 20, 30% 수익 나면 또 한번 툭 제꼈다가 또 밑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수익 난 거는 또 뭡니까? 툭 셀트 저쪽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뭐 쫓아다니고 급등하고 돈 벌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30년 주식 여의도 바닥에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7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